벌써 냄새나.
많이 올리지 마.
알아. 어? 어. 아니 여기가 귀여워.
고기 첫입.
맛있어?
너무 맛있어.
일본에서 먹었던 그 맛이야?
음.
더 맛있어?
음. 그냥 맛있어.
다음부터는 반 커팅해줘서 입이 좀 작아서.
야, 이것도 못 먹으면 얘는 주댕이를 왜 들고 댕기니?
너 와사비였구나.
아니,
아니, 나 야끼니꾸 잘라먹는 애 처음 봐, 근데.
이미 이미 짜고 시대잖아.
와, 꼴보기 싫어. 근데 먹어도 되는 거야?
어.
야키니쿠는 그런 게 없어.
어우, 너무 잘 익었다, 이거.
너무 익었어.
어우, 왜 안 잡는 거야, 어?
좋아.
니 매운 거 잘 먹음?
저 오리지널 먹잖아, 엽떡.
아, 그래? 우리 둘만 맵찔이야?
너도 오리지널.
응. 불닭볶음면.
저 1인 사시미 시켰거든요? 이렇게 나왔어요. 연어, 돔, 방어, 광어. 소방어? 몰라, 이거 뭐야? 참돔? 뭘, 뭐지? 아무튼. 숭어? 숭어다, 숭어. 너 연어 먹으면 나도 연어 먹어. 네가 잘라 먹으면 나도 잘라 먹어. 야, 근데 연어가 왜 이렇게 쫀득쫀득해?
그니까. 아니, 왜 그래?
뭐 있는데?
뭐 있어?
없는데? 입에 넣었나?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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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어, 여기.
어, 진짜네? 야, 먹고 살아.
어, 맞아.
<laughs> 아니, 이따 털을 입고 와가지고
맛있지? 야, 이거 다둥이 털만큼도 안 돼.
죽은 애 얘기를 왜 하는데?
죽었다니 강아지별로 간 거지.
그게 죽은 거야.
너 티냐? 티도 아닌 새끼가 왜 그래?
바둥아 잘 살고 있겠지?
더 재밌게 살고 있을걸?
사랑해.
좋아.
<laughs> 이렇게라도, 이렇게라도 미소를 찾는 거예요, 여러분. 무지개 다리 너무 슬프니까. 근데 나 왜 이렇게 빨개?
아니야, 여기 조명이 빨개.
열이.
올라 올라.
어, 근데 여기 너무 비었는데?
되게 부잣집 초인종 같이 생겼어.
주주님 알지? 아.
어, 딱 그렇게 생겼어.
말꼬리 뱅뱅. 치리치리 뱅.
야, 너 잘 좀
모자이크 안 해도 돼?
응.
근데 안 할 거야. 일상 물어보는 거지. 안 할 거긴 해. 입에서 나오는 팔.
빨, 빨잖아, 나.
미안해, 내가 안 해. 내가 피해.
난 할래.
나는 씨. <laughs> 아, 이렇게 웃으면 안 돼. 어, 홍망이 더 별로다.
얼굴이 좀 비호감이야.
어, 그니까 얼굴이 비호감이네. 그러면 안 돼. 그냥 하하가 나. 나는 원래 안 그래서 뭐 가혹심도 없, 없었으니까. 없으면 그냥 넘어가는 게 낫지. 둘 다, 셋 다 없으면.
야, 넘어가서도 어디 갈 거야? 연시야?
어디겠니?
왜냐면 갈 데가 지금 있어? 집 가는 게 제일 편한 게 거기 아닙니까?
영상 です. 귀염삐. 미친 여러분 이거 노게래요 노게. 무서워. 진정해야 돼 얘들아.
진정해, 제발. 어깨 동상 걸리지 말고 오므려.
맛있다.
어떡하면 좋아. 어떡하지?
근데 진짜 너를 주변은 제정신인 사람이 없어.
너도 포함이야, 병신아.
너도야?
어. 이것도 먹어.
니 나 그 이러구나.
잘 먹잖아, 근데.
뭐라도 빨아라.
맛있다. 맛있다. 뭐 보이는 거 아니지?
눈치를 왜 봐?
아, 왜냐면 이미지가 있잖아. 내 이미지.
뭐가.
여성스럽고 섹시한 이미지가 있으니까.
어, 근데 지금 좀 넣는 게 조금.
좀 더러웠어.
근데 얘들아 왜 이렇게 나 감상하지 마.
귀여워서 그래.
음.
흘렸어, 자기야. 에휴.
아, 얘가 엊그제도 치킨이 먹고 싶었다 했어.
근데 이건 또 치킨이 아니잖아.
그래.
얘 내일 또 치킨 먹고 싶어해.
이거 치킨이야.
트름하지 마.
나 케이크 먹고 싶기도 해.
케이크.
케이크. 아, 근데, 아, 잠깐.
좀 됐지?
너무 많이, 너무 많이 지났지.
그치, 그치.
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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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.
아니, 뮤지컬 보러 온 것 같아.
야, 뮤지컬은 재밌어.
미친 새끼 아닙니까? 진짜 싫어. 왜 저래? 어, 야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
사와디까. 음, 이거 콩나물국 아닙니까?
맞아.
이제 드립을 받기 힘들다, 얘들아? 그럴 거면 집에를 가, 그냥.
자기야.
되게 지적해 보이지?
존나 섹시해.
그니까.
존나 지적이야.
미쳤냐? 야, 너 미쳤, 야, 너 진짜 미쳤냐? 이 앞접시야? 나 좀 빼주면 안 돼, 여기서? 나 삼계탕이야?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
맛있어. 근데 좀 더 매콤하면 될 것 같아.
근데 뜨겁죠?
안 뜨거.
아! 전 지금 딱 좋아요.
아, 그래요?
네.
딱 맛있어요?
생각도 안 갖고 왔어?
갖고 올 생각을 못했지. 난 집에 갈 생각이었으니까. 너네 만날 그게 아니었으니까.
항상 대비를 해야지.
앞으로는 대비해볼게요.
좋아요.
네. 근데 별로여서 안 찍어주시면 좋겠어요. 그냥 여기 넣어주시면 안 돼요?
존댓말 했으니까 봐줄게요.
감사합니다.
아, 왜 타? 내 안주야.
아, 진짜?
어. 한 입 먹어볼래? 산 존나 나와.
My sister. 하고 있는 거야, 지금? Oh my god. 너 진짜 very very good, nice. Hey, sister. This is my.
요리. Yeah. This is you. 아, 뭐해?
어, 어, 씨.
아, 씨. 제가 했어요.
내 거라며. 아, 근데 내 거라며.
어.
근데 왜 더러워?
뭐가 더러워?
왜 내가 방금 손 닿았는데.
어. 근데 더러운 건 맞잖아.
이거 내가 먹어도 되는 거야?
어.
이거 동생이 해준 거예요, 여러분. 미쳤죠?